창세기 십오 장 일 절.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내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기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해질 때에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갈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땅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갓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같이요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어저녁에도 우리가 큰 은혜를 부흥회를 통해서 누리게 하시고 아침에 우리가 다시 피곤하지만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 볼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창세기 십오 장에서는 약속, 언약에 관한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약속에 대한 것은 오랜 기다림이 있죠. 때로는 우리 마음속에 불평과 원망이 쑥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 가만히 보니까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이라 일 절에 말씀하시니까 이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브라함이 주 여호와여 내게 무엇을 주시니, 주시려 하십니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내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내 종 중에 한 명, 내 집안의 가솔 중에 한 명, 그를 그냥 자식이라고 삼겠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씨를 주시지 않으시니 내게 자손이 없습니다. 이렇게 약간의 원망 섞인 말을 내놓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언약, 약속에 대한 이 축복을 우리가 믿음으로 기다림으로 우리의 것으로 차지하려면 믿음으로 기다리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기다리는 시간은 그냥 지나가는 시간이 아니라 믿음으로 기다려야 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기대와 소망을 갖게 하죠. 신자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무기는 기대와 소망입니다. 하나님께 기대와 소망을 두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너는 반드시 알라. 이런 이러한 일이 있겠지만 내가 반드시 너희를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자, 십육 절 말씀 볼까요? 십육 절 같이요. 시작. 네 자손은 사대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하지 아니하였다 하시더니. 그리고 십칠 절 시작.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이렇게 쪼갠 고기 그리고 횃불이 지나간 사건. 예, 횃불이 지나간 건 여호와의 신이 그 사이를 예, 지나가시면서 쪼갠 고기, 즉 이건 뭐냐면 언약을 체결할 때, 계약을 체결할 때 고대의 습관입니다. 그 사이에 하나님이 지나가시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하나님 사이에 언약을 체결하셨다는 사이, 어, 상징으로 그 고기 사이로 지나가셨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것이죠. 어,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이 아브라함을 데리고 나면서 하늘의 별을 봐라, 더 셀 수 있느냐? 네, 못 셉니다. 이렇게 너희들이 후손이 많아질 거야. 아니, 지금 제가 하나님이 씨를 안 주셔서 아들 하나가 없다고 말하는데 하나님은 데리고 나가서 별들을 바라보면서 셀 수 있냐? 셀 수 없을 만큼 너의 자손이 많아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아니, 지금 아들 하나 달라고 딸랑 하나만 주셔도 되는데 그냥 별들 하나는 안 주고 별들을 보여주면서 셀 수 있냐? 못 셉니다. 이렇게 많아질 거야. 그러면 이제 둘 중에 하나로 갈라질 거예요. 그걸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과 이게 무슨 뻥이야, 이게 너무 너무 황당하다, 이렇게 느끼는 사람이 있겠죠. 그런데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는 아브람, 아브라함이 되죠. 이제는 족장 아브라함이지만 아브라함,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한 믿음의 조상이 된 아브라함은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였습니까? 어떻게 해석을 했습니까? 어떻게 수용을 했습니까? 믿음으로 수용했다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죠. 자, 오 절 육 절 읽어볼게요. 어, 창세기 십오 장 오 절 육 절 시작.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굉장히 중요하죠. 아브라함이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여러분, 하늘의 뭇별을 보여주면서 말씀하실 때 둘 중에 하나로 갈라질 거예요. 황당합니다. 하나님, 하나 달라고 얘기했더니, 씨나 달라고 얘기했더니 별을 보여주면서 할 수 있냐, 이렇게 말씀하실 때, 아니 저는 요만큼이면 됩니다 했더니 엄청난 걸 말씀하시면서, 그럴 때 황당하다고 느낄 사람이 있고 기대와 소망으로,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있겠죠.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여러분의 믿음으로 반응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여러분, 믿음이 있어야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대요. 아, 뭘 줬더니 아이, 에이, 그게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잖아요. 그냥 이거나 다 이거나 주세요. 뭐 그거 필요도 없습니다. 이거나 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아이에게 무엇을 큰 걸 주겠습니까? 부모의 기대는 더 큰 것, 더 좋은 것, 더 확실한 걸 주고 싶죠. 안 믿으니까 횃불 사이, 그러니까 고기를 쪼개놓고 횃불이 지나가시더라. 이 언약 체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확증하시고 보증하시고, 그거 왜 그러셨을까요? 아브라함에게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어떤 역경과 고난이 와도 흔들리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 횃불 사이로 지나가실 전에 무슨 말씀을 하시냐? 그들에게 우리가 알고 있는 출애굽, 그리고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종노릇하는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자, 그 얘기가 십삼 절에 나오죠. 십삼 절 십사 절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아멘.
여러분, 이 얘기 잘 들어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출애굽 얘기잖아요. 그럼 자, 아브람이잖아요. 족장 아브람이 어, 아브라함이 되죠. 그리고 나서 예, 아들을 낳습니까? 아들을 낳습니다. 누구를 낳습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죠. 이삭이 또 누구를 낳습니까? 야곱을 낳죠. 야곱이 또 누구를 낳습니까? 요셉을 낳죠. 요셉이 열한 번째 아들이지만 믿음의 계보는 에서가 아니라 야곱에게 이어지고, 예, 많은 아들이 있지만 그 중에 열한 번째 아들 요셉에게로 이어집니다. 그렇죠. 그러면 요 대까지 아브라함, 그 다음에 이삭, 야곱, 요셉. 예, 요셉에 의해서 애굽 땅으로 이주하죠. 그때 야곱의 일가가 칠십 명이 이렇게 가죠. 그리고 예, 이스라엘 민족, 히브리 민족이 거기에서 사 대를 거치게 돼요. 그러니까 총 사백삼십 년 뒤에 보겠어요. 십육 절. 십육 절 같이요. 시작. 내 자손은 사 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아멘. 사 대. 그러니까 사백삼십 년이니까 그 당시에 인간의 수명이 대략 백십 세, 백이십 세. 그러니까 사 대 만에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 언약이 지금 창세기 십오 장에 나온다는 말씀을 우리는 주목해야 돼요. 그 앞으로도 얼마나 뒤 일입니까? 아브라함 때부터 이, 에, 되어질 일들이 지금 조선왕조 오백 년에 비할 바가 아닌 거예요. 훨씬 뒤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어, 태조 이성계한테, 이성계한테 고려를 건국한 예, 이성계한테 지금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야, 앞으로 한 칠백 년, 팔백 년 뒤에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아주 먼 얘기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너희들이 이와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않을 거야. 그러면서 고기 사이를 쪼개놓고 횃불로 지나가시면서 하나님의 언약의 도장에 꽉 찍으실 때 앞으로 너희들이 예, 객이 되어 다른 나라 가서 종노릇하게 될 거야. 사백 년 동안 너의 자손을 괴롭히는 일이 있을 거야. 그러나 그 너희들이, 그들이 섬기게 될 그 나라, 이게 애굽이죠. 그 애굽을 내가 징벌할지며 내 자손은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게 될 것이다. 이 얘기가 지금 사백 년도 전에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게 응답될 때까지, 출애굽까지는 사-, 앞으로도 뭐 거의 팔백 년이 가까운 시간들이 소요돼야 돼. 너무 먼 얘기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크고 위대한 계획을 갖고 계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면서 아브라함 이후에 이뤄질 일들까지도 하나님은 청사진 큰 그림을 갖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 언약이 왜 소중한가? 앞으로 지나쳐야 될 그 종노릇 해야 되고 또 출애굽해야 되고 그 모든 일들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계획을 갖고 계시고 반드시 그들을 하나님께서 징벌하실 것이고 그 너희 자손들은 큰 재물을 이끌고 거기서 나오게 될 것이다 까지 하나님은 오백 년, 육백 년, 칠백 년, 팔백 년의 계획들을 다 지금 아브라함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모든 계획들에 있어서 마지막 도장을 하나 계약서에 찍는 거예요. 이게 바로 횃불로 고기 사이를 지나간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왜 아브라함에게 이걸 보여줬을까요? 지금 당장은 아들 하나가 없는 거예요. 지금 당장의 얘기예요. 그러면 앞으로 팔백 년 동안 이런 일이 있을 거야 하고 기대와 소망을 불어넣으시면서 믿음을 집어넣으시면서 보증으로 탁 찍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면제받는 게 아닙니다. 앞으로 고난을 거쳐서 마침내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의 땅, 약속의 유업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뭐냐? 믿음이 있어야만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확증하시기 위해서, 믿음을 심어주기 위해서 아브라함에게 이와 같은 것을 하늘의 별들도 보여주시고, 그리고 고기 사이로 횃불이 지나가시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언약하시고 약속하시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환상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전과 이상과 꿈을 보여주실 겁니다. 하나님이 꿈, 꿈속에서 말씀하시고 빌립에게 말씀하시고 성령에게 통해서 빌립에게 이끌어 가셔서 에디오피아 내시 간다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것처럼 성령은 우리를 계속해서 이끌어 가실 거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비전과 이상과 꿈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그럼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당장 아들 하나가 없는 빈궁한 삶, 뭔가 흔들릴 것 같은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이와 같이 언약을 세우시고 우리에게 확증해 주시고 믿음과 기대와 소망을, 비전과 꿈을 우리 가운데 심어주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헛된 꿈을 꾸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 비전과 이상과 꿈을 소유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거쳐야 될 수많은 고통이 예견되어 있습니다. 그 얘기를 출애굽 과정 전까지의 이야기를 다 해놓으셨어요. 출애굽, 창세기 십오 장에 이미 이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장차 후손들에게 일어날 일들을 예견하게 하시고 아브라함이 믿음의 자리를 더욱 지키게 하신 것, 이것이 정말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육 절 말씀 볼게요. 육 절 같이 시작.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clears throat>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상과 꿈을 보여주실 때, 비전을 보여주실 때, 예, 하늘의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이렇게 비전과 이상과 꿈, 아무것도 되어 있지 않은 현재 상황 바라보지 않고 하늘의 별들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상황을 연출해 주셨잖아요. 아니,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면서 꿈을 갖게 하셨어요. 그것을 바라볼 때 믿음으로 이것들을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아멘으로 받는 거죠. 믿음으로 받는 거죠. 될 것을 믿는 거죠. 이런 믿음을, 이런 고백을 들으실 때 하나님께서 이것을 믿음의 의로 여기셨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을 들을 때 어떤 사람은 무시할 수도 있고, 아, 현재가 너무너무 이게 어렵고 힘든데 앞으로 얘기는 지금 쓸데없는 얘기처럼 느껴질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아들 하나 달라고 했더니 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면 너무 갭이 크잖아요. 그러니까 현재 상황에 이렇게 집중하고 있는 사람들은 미래 비전이 와닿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믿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당장 오늘 십만 원이 더 필요하고 당장 아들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하늘의 별까지도 바라지도 않습니다. 근시안적으로 살아가는데 여러분은 엄마 생각해보면 이 땅이 얼마나 허망합니까? 우리 대해서 여러분 언제 몇 년 남았어요? 제가 몇 년 남았겠습니까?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제가 우리 존경하는 우리 피영민 총장님 우리 교회도 오셨잖아요. 그날 월요일날 아니 주일날 밤에 거기서 이 출판 기념 감사 예배 하는데 거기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옆자리에 앉아갖고 한 시간을 같이 이렇게 대화하는데 손등을 봤더니 검버섯이 피어 있는 거예요. 얼굴에 검버섯 피어 있고. 제가 사랑하고 좋아하는 교수님은 마흔 살의 교수님이었어요. 그때 인기가 너무 많았어요. 강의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그래서 막 강의만 열면 다 매진. 그러니까 제가 그 가부, 그분의 강의를 다 들었어요. 맨 앞자리에서. 제가 수제자라고 맨날 너무 좋아하는 교수님인데 얼굴 보니까 머리는 다 빠졌고 얼굴에 검버섯 폈고. 근데 칠십사 세래. 그러면 이제 좀 있으면 팔십이 되실 거고 구십이 되실 거고 백 살이 되실 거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렇죠? 아, 내가 이분의 뒤를 따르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분이 칠십사 세, 강신정 목사님이 육십사 세. <laughs> 그분들하고 저하고 딱딱 열 살씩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인생이 대단한 것 같은데 순번이 멀지 않았구나. 내가 그렇게 어, 딱 보니까 할아버지예요, 옆에. 칠십사 세는 요즘 젊죠. 근데 손등에 검버섯 난 걸 딱 보는 순간, 아, 인생이 아무리 화려하고, 그분이 고대 법대 나왔거든요. 그분의 친구들이 다 장관이거나 차관이거나 국회의원이거나 변호사이거나 그래요. 그럼 뭐합니까? 손등이 검버섯 났는데. 우리도 그렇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지금 어딜 보냐? 하늘의 별을 봐야 되는데 지금 어딜 보냐? 아들 하나 없는 거에만 집중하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부흥회가 열려도 여길 못 오는 거예요. 하늘의 별을 봐야 되는데 눈앞에만 보니까 은혜 받을 자리에도 못 오는 거예요. 급급한 거예요. 오늘 급하고 이번 주가 급하고 내년이 급하고. 여러분, 그래봐야 어느 날 어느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 반납하고 come on 그러면 돌아가야 돼. 제가 얘기했잖아요. 번호표 다 뽑고 있다고. 그게 내일일 수도 있고 십 년 뒤일 수도 있고 오십 년, 예언하건대 오십 년 안에 우린 다 그죠? 가야 돼요. 제가 오십 년이라고 디스카운트 해버린 것 같아서 그런데 일단 내가 백 년이라고 해도 눈 하나 깜짝할 사이에 우리는 가야 돼요. 그러니까 뭘 그렇게 아둥바둥 오늘을 위해서, 이번 주를 위해서 목숨 걸고 여기 나올 만큼의 여유도 없는가. 하늘의 별을 볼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뭇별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